존경하는 백육십사만 충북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건설환경소방위원회 유재목 의원입니다. 발언을 허락해 주신 황영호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김영환 지사님과 윤건영 교육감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정부는 지난 이십이 년부터 지방 소멸을 막고 지역 인구 감소에 대응하기 위해 지방 소멸 대응 기금을 배분하고 있습니다. 충, 충북도의 지방 소멸 가속화하고 있는 지금 이 기금의 운영 방향에 따라 지방 소멸 길을 계속 걷게 될지 아니면 지역 활력을 되찾을지가 판가름 날 것입니다. 이에 본의원은 지방 소멸 대응 기금이 진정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해 사용되어야 함을 강조하고자 합니다. 최근 정부는 인구 감소를 겪는 지역이 주도적으로 지방 소멸 대응할 수 있도록 정책의 방향을 바꾸고 있습니다. 지방분권균형발전법에서 인구 감소 지역을 정의하였고 지방기금법을 개정하여 이 지역에 연 일조 규모로 십 년간 지원하려는 것이 바로 지방소멸대응기금입니다. 지방소멸대응기금은 광역지원계정 이십오 퍼센트, 기초지원계정 칠십오 퍼센트 나누어 배정되는데 충북은 광역지원계정으로 이십이 년 이십삼 년분 이백칠십팔억을 지원받았고 이십사 년분 백육십억을 지원받을 예정입니다. 도와 시군을 나누어 기금을 배분하는 것은 광역지원계정의 경우 도가 주도하여 지역 소멸을 막기 위한 사업을 발굴하여 투자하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런데 배정 채택 일부 사업을 제외하면 각 시군에서 요청한 사업을 지원하는 데 그치고 있을 뿐입니다. 이 사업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보아도 지방 소멸을 막는 데 어떠한 효과가 있는지 도무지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인구 감소 지역으로 지정된 육 개 시군에 소위 엔분의 일로 나누어 먹기식 배정에 급급했던 것은 아닌지 지방소멸 대응기금 일부를 충북도에 배분한 취지에 적합한 것인지 의심스러운 대목입니다. 시군에 직접 지원하는 기초지원 계정을 보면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충북 육 개 시군은 각자 제출한 사업계획을 평가받아 등급별로 채점하여 총 팔백이십육억을 배분받았고 이십사 년도에 같은 절차로 지원될 예정입니다. 이것이 바로 지역이 자율적으로 수립하는 전략과 투자계획에 중앙이 지원하는 상향식 지원인 것인데, 간단히 말하면 더 좋은 사업을 발굴한 지자체에게 더 많은 지원을 해주겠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십삼 년, 이십삼 년 평가 결과를 보면 A에서 이 등급 중 A등급은 하나 없이 B등급 두 개 시군, C등급, D등급 각각 한 개 시군, E등급은 두 개 시군의 결과를 얻고 있습니다.
이 같은 결과가 충분하다고 우리 도는 생각을 하고 계십니까? 시군이 이 같은 결과를 얻는데, 그, 얻는데 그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충북도는 무슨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시군마다 재정자립도 차이도 있어 사업을 발굴함에 있어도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는데도 정부에서는 시군에 직접 지원하는 기금은 충북도가 신경 쓸 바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기금으로서 시행하는 사업의 내용도 문제입니다. 지방기금법 제이십사 조 이 항은 광역과 기초에 지원할 수 있는 기금은 서로 연계할 수 있도록 협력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기금으로 추진한 충북도의 사업과 각 시군의 사업들 사이에 어떠한 연관성이 있는 것인지 도무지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일이 올해 또다시 반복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아무런 계획도 관심도 없이 그저 한 해 한 해 넘기고 있다는 것밖에 설명할 수 없습니다. 백육십만, 백육십사만 충북도민 여러분, 그리고 김영환 도지사님, 지방소멸 대응기금은 이름 그대로 지방소멸을 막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되어야 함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다음과 같이 요구합니다. 첫째, 충북도는 지방소멸 대응기금 사업 선정 시 지방소멸을 막는 데 어떻게 이바지할 수 있는지, 또 사업 수행 후 어떠한 효과를 거둘 수 있는지에 대한 깊은 고민과 철저한 검증이 뒤따라야 할 것입니다. 둘째, 행안부가 시군 등급을 재편하여 배분 비율을 최대 백사십사억까지 상향할 것이라고, 것이라는 점을 고려하여 충북도가 시군 사업 발굴에 보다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셋째, 매해 반복되는 단발성 나눠먹기식 사업으로 지방 소멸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장기적인 안목을 갖춘 지방 소멸 대응기금 사용 계획이 필요합니다. 앞으로 지방 소멸 문제는 더욱 커지면 커지지 작아질 일은 없습니다. 이는 곧 지방 소멸을 막기 위한 지원은 더욱 확대될 것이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지금처럼 주먹구구식 사업 추진으로 지방 소멸을 막기에는 역부족입니다. 지방 소멸 대응기금이 진정 지방 소멸을 막는 데 사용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 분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